야, 무슨 앞뒤로.
그래서 한준이 기침 안 하디?
몰라, 유진이랑은 이거 터졌을 때 연락을 안 해가지고.
기침은 안 하더라, 다행히.
어제 내 만났잖아.
어, 기침은 안 했어.
응. 야, 나도 걸리면 장난 아니야.
어, 걸리는 것도 무서운데 나 노트 막 여기저기 당기는 거.
<laughs> 나는 공항 오늘 합성동 티원, 티투 다 돌아보는데 걸리면 나 죽겠는 거야.
맛있겠다.
먹어.
먹어.
맛있겠습니다.
탕수육도 나오겠다.
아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습니다.
지연아, 많이 먹고 가.
그래.
가서 생각날 것 같은 거를 <laughs> 많이 먹고 가.
한국 과자 사가 친구 사귀게.
어, 젤리 샀어. 새콤달콤이야.
네.
응.
젤리 수화물 붙여야 된다?
진짜로?
기내에 안 돼.
왜?
아, 진짜?
젤리도 약간 액체류로 들어가.
어, 정말.
먹고 가, 친구.
어.
어묵 먹고 가. <laughs>
옮겨야겠네.
내년에.
야, 말 안 해줬으면 그냥 또 걸릴 뻔했다.
운 좋으면은 어, 통과되는데 그 기내 기내로 들어가는 가방을 또 일일이 뒤지진 않는데
또 운 좋으면?
응.
검색대 통과할 때 올리잖아,
음.
응.
엑스레이에. 그래서 근데 나도 얘 근데 원래는 액체류로 들어가서 응,
젤리가 왜 액체야, 고체지. 짜증나.
응.
그렇게 분류가 된대.
납득할 수 없다.
참 대단하다. 여전히 빡세게 놀러 다니네.
자고 왔어?
자고 왔어.
어, 일 박 이 일이래잖아.
그래. <laughs> 그래도. 어.
어디 갔다 왔어?
광안리 앞에만 있다 왔어.
응?
어, 튀었니?
너도 고추장 챙겨간대.
다행이다. 다행이다. 고추장 챙겨가.
<laughs>
근데 훔쳐가기 좋은 곳에다 넣어가지고.
아, 괜찮아.
너가 오지 말라고 했어?
응.
음.
어, 짐 장난 아니야. 도착하고 짐 찾고 그 짐 들고 숙소까지 가려는데 문제겠다, 야.
음.
아,
걱정된다. 거의 아프리카 완전 도착하면 낮이긴 낮이지? 밤 아니지?
응, 응. 두 시, 두 시인가 세 시지.
다행이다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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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멀어. 생각보다.
사과.
생일 축하합니다.
급조한 거야. <laughs> 생, 생일 초 오 초 전에 사옴. <laughs> 초는 못 붙였어.
헐. 저 짱 예쁘다.
부는 척이라도 해주세요.
제가 대따 큰 불 안 챙겨왔어. <laughs>
지안아, 생일 축하해.
자, 있는 척하고 불어. <laughs> 아, 불 아직 안 꺼졌잖아.
안 그랬어?
어. 불씨가 살아나고 있잖아. 더 세게 불어. 아, 아프리카에서 생일을 보낼 지안이를 위해 급조.
아이고.
서른 살 생일 축하해.
감동. 어.
세 개야.
삼십 살.
<laughs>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.
아니, 벌써 몇 년을 건너뛴다고?
이거. 지안이는 지금 화장실을 갔습니다. 어, 어떻게 하는 거야?
나는 멘트 치는데 찍고 있는 줄 알았어, 친구야.
<laughs>
<laughs>
아.
동영상이야?
응.
지안이는 지금 화장실에 갔습니다. 왜 이렇게 파손을 바들바들 떠세요? <laughs>
됐나? 이 정도면 지안이가 만족하나? 그래. 삼백육십.
지영아, 생일 축하해.
내가 삼백육십 도로 해줄게.
네 생일 케이크야.
아, 미리 생일 케이크야?
초밥 할까?
아프리카에서 생일을 보내는 지안이를 위해 초를 왜 사는? <laughs> 쟤는 지금 과소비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즐겁다, 가족이.
과소비하는 미나.